여러분들 빨간색으로 변했어요. 제인이가 있는.
아, 아, 갑자기 빨간색 오면.
야, 지금 몇 시야?
아, 지금 지금 두 시 이십 분이에요.
지금 야, 색깔은?
어, 이제 괜찮아요. 와, 방금 뭐냐?
야, 진짜 귀신 이야기 때문에 진짜 귀신 나오는 거야? 일단 한번 우리가 책가방을 내려놓고 귀신 이야기를 계속 해볼게요.
저 진짜 그때 놀랐어요. 이 편 찍었을 때 진짜 놀랐다. 근데 다현이가 이 영상에는 안 나왔지만 으, 이 소리가 들었대요. 아,
일단 한번 귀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
일단 스토리부터 해보죠. 진짜 어, 음, 처음에 다 한번 가보자 해보, 해보고 갔는데 시계가 빨간색으로 변했어요.
자, 이 영상은 no 주작, no 편집.
아닙니다.
야, 너 뭐더라, 뭐 사운드 넣지 마. 시작이 제일 무서워 이런 것도 넣지 말고.
안 되고요. <laughs> 아 진짜 무서운데 웃음이 나오네. 아 등골이 오싹하다.
야, 추워서 등골이 오싹한 건 추워서 그래.
아, 저. <laughs> 아 진짜 진짜 무섭네요 이거.
여러분, 되니까 한번 우리가 실내화를 좀 갈아 신고 한번 말고 실내화로 갈아고 한번 학교를 탐색하면서 빨간색이 나오면은 바로 도망쳐야 되기 때문에 신발을 신고 가야 되나 실내화를 신고 가야 되나?
아 그럼 여기서 이야기하세요. 실내는 신고 가야지.
그런가?
일단 멈춰봐.
네, 멈추겠습니다. 순간 제인아, 너 이렇게 해줘.
아,
하나, 둘, 셋, 짠! 지금 학교로 왔습니다. 자.
음, 진짜 큰일 나네.